오늘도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존자여. 어제도 저희가 시편 91편에 보았는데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그리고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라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도 시편 기자는 시작을 지존자, 옐론이라는 가장 높으신 분, 그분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보시면 안식일의 찬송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의 찬송시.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셨냐면 출애굽기 20장에는 안식일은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 때는 그래서 모든 것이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기념하는 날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12장에는 이것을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91편 말씀을 보시고 넘어오시니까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 그럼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의 그 위경 중에 있을 때 그 7일째 되는 날 안식일을 어떻게 지켰을까? 사람들한테 죽으려면 안식일을 못 지킬 것이고 하나님한테 안 죽으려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적들이 막 쳐들어오는데 그날은 휴전을 선포하고 7일째에는 전쟁을 안 할 수 있었을까? 당연히 안 했어야 됩니다. 성경엔 이것을 기록하지 않죠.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안식일의 찬송시는 매일매일 7일째 되는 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얘기하셨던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가 한 번 누리게 될 안식에 대해서, 오늘 이 시편 92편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럼 천국 가는 그날 천국에서 누리게 될 것을 왜 이 땅 사는 사람들에게 먼저 말씀하셨는가? 그러면 그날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날마다 안식일을 거하고 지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안식일은 사람에게 반드시 휴식이 필요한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하냐면 오늘 시편 기자가 하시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행사가 무엇인지를 노래하는 날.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 표현이 있습니다. 주의 행사, 주의 손의 행사, 그리고 주의 행사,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5절 말미에 있는 주의 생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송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선포되어져야 될 것이 있다라는 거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주님의 인자하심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말하는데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나타내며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나가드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습니다. 선포해 놓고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주의 성실하심을, 주님께서 이 에무나, 하나님의 신실하신, 우리가 고백한 대로 그대로 듣고 응답하셔서 이루시는 주님에 대해서 그 베풀미 좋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견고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견고하시다. 그래서 앞절에도 저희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 의뢰하는 하나님은 내가 가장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그곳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악인에 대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안식일에 7일째 적군을 눈앞에 목도하고 있으면 할 수 있을까? 이 안식일을 편안히 쉴 수 있을까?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 그러면은 안식일 날은 모든 거를 놓고 오늘 고백과 같이 그냥 마음을 다 열어놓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전날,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는 안식일을 토요일로 여기면 금요일 날 모든 걸 준비해가지고 안식일을 지킬 수 있게 다 정리해놓고 해야 되는데, 그럼 이틀이 소요됩니다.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틀이 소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 전날 예비해놓고서 안식일을 지켜야 됩니다. 그럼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나? 지금도 저희한테 똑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 땅 가운데 안식일을 생각하고 기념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도 그러는 거죠. 예배를 지키는 모습이 그렇다는 거죠. 예배를 지킬 때 아무리 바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영원히 누려야 될 천국을 소망하고 있다는 내 믿음의 고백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마음을 가장 견고하게 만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것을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현금과 비파와 수금의 정숙한 소리로. 이 정숙한 소리라는 게 이렇게 조용한 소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정숙한 소리는 음악 소리를 얘기합니다. 히가욘이라는 말인데요. 시편에 자주 보시면 뭐 히가욘의 노래 해가지고 제목으로 이렇게 붙여져 있는 구절이 있답니다. 이게 바로 음악 소리입니다. 음악 소리.
근데 이 히카욘이라는 말을 왜 정숙한 소리라고 표현했냐면 그 음악 소리라는 히카욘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묵상이란 뜻이 있습니다. 묵상, 속삭임, 숙고, 상고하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한 얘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막 찬송하고 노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즐거워하고 또 기억하고 생각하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여러분 안식일을 그렇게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 하나님만 찬양하는 일, 우리가 위경에 빠져서 정말 어려운 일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서 하나님만 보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1절에서 3절까지가 하나로 묶여 있죠. 이게 원래는 이 중간중간이 똑똑똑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묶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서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행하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행하십니다. 주님의 손으로 그렇게 행하시고 주님 가지고 계신 생각조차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생각하신 것과 일하시는 것이 똑같으신 분입니다. 저희는 생각했다가도 이렇게 바뀌잖아요. 저도 하루에 몇 번씩 바뀝니다. 제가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도 아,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딱 바꿨다가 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아, 그래도 그냥 그렇게 해야지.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바뀌거든요. 사람은 계획한 대로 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계획한 대로 경영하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기억하고 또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행사, 주의 행사라고 하는데 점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주님은 어떻게 행하시냐? 크신 팔과 현 팔과 크신 손으로 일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일하시냐? 주님께서 그 뜻을 가지고 계시며 일하신다. 그러니까 믿음의 신자들의 고백이 항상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주님, 제 안에서 제 삶을 통해서 가지고 계신 주님의 계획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보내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마땅히 주님을 모시고 천국 갈 자로서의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천국 가는 자의 삶은 믿음입니다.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던 말씀은 그냥 믿음 가지고 천국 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아무 공로를 낼 수 없고 오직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다. 예수님께서 생사화복의 주인이시고 생사의 박탈권을 가지고 계시고 생사의 기로에서 믿는 자에게 허락하신 자마다 불러오신다고 하시는 그 믿음, 그래서 나의 주인으로 모신다. 이 한마디의 고백 가지고 주님 앞에 천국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서 있을 때 해야 될 일이 삶에서 주님을 즐거워하는 일입니다. 삶에서 주님을 즐거워하는 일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즐거워하는 일이다라고 하면 히브리서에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님께서 즐거워하는 일이 무엇인가 찾아서 하는 행사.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즐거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흥청망청 놀면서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가장 즐거워하는 것으로 받는 것. 그래서 원래 안식일은 그렇게 지켜야 됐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원래 시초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이후에 홍해에서 애굽의 군대를 다 수몰시키신 다음에 모세가 처음 이제 노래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를 하고 그 다음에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과 이제 그 여인들이 호구와 이제 북을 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삶의 예배라는 건 하나님의 행사가 늘 있다라는 것을 찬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근심만 하고 있다라는 건 지금 내가 하나님의 행사를 기억하고 또 그것을 힘써 기다리지 않고 기도할 수 없고 이렇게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이 관계 교류가 지금 다 끊어져 단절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이런 관계가 끊어져 있다는 게 그냥 우리가 생각을 딴 생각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마땅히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 관계의 길로 계속 인도하시는데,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여러분 옛날에는 그 물을 풀 때 옛날에 이거 푸던 게 뭐라고 그러죠? 마중물 놓고서 푸는 거요. 펌프 있잖아요. 펌프. 옛날에는 이 손으로 하는 이 손펌프잖아요. 그럼 거기는 아무리 그냥 펌프질만 해도 안 나오잖아요. 어렸을 때만 해봤는데 물을 한 바가지 넣고서 펌프질을 하면 바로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 녹물 먼저 나왔다가 <laughs> 녹물 먼저 나오고 조금 하는데 펌프 멈추면은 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또 필요합니다. 마중물이 또 필요해요. 성령님은 무엇이냐면 계속 펌프질을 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 물이 끊이지 않도록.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샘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성령님께서 그렇게 운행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나오시는 생명수 샘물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계속 유지시켜 주시는 그 상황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것을 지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인데, 이것은 하루 이틀에 벌어지면 일주일 중에 하루만 지켜서는 되는 일이 아니라 영원히 구원받아야 될 신자들에게는 날마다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7절부터 11절까지 이 말씀을 보고 신자들이 육신으로 보여지는 사람들을 대적으로 살면 절대 안 됩니다.
구약의 모든 다윗이 대적자로 표현했다는 것은 우리가 똑같이 주님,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사람에게 하나님 벌 주세요. 저희는 사람에 대해서 벌 달라고 절대 얘기를 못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마다 구원받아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나 마땅히 벌 받을 자에 대해서는 벌을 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게 누구냐면 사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알렉산더와 후메내오도 내가 사탄에게 내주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 다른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저주받을 자들이라 라고 얘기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베드로 그 제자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사탄이라고 하시죠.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미혹받은 그 심령을 물리치도록 떠나게 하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기도하셔서 우리의 찬송이 끊어지지 않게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 그 사람을 이용해서 쓰려고 하는, 미혹해서 쓰려고 하는 사탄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대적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원수입니다. 그 원수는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원수는 멸망시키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귀신을 꾸짖어서 사람에게서 떠나가게 하신 겁니다. 사망을 꾸짖으셔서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건져오게 하신 겁니다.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날마다 생명을 사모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악인입니다. 사람은 근데 모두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돌이켰다고 해서 사람이 죄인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백이 7절부터 11절까지 이 고백을 항상 우리의 대적자인 사탄에게 두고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기도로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사탄에 대해서 보응자가 되시고 그가 한 일에 대해서 그대로 멸망당할, 하나님 앞에 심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볼 수 있냐? 여러분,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죄의 종노릇하는 내가 또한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미혹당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내셨는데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악인은 이렇게 생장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야, 얼마 지났냐 했는데 잡초가 진짜 벌써 허리춤까지 올라오고, 잡초는 그렇게 자란다니까요. 잡초는 열매 맺을 게 없기 때문에 키만 자랍니다. 웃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곡으로 영양분이 들어가면 이파리가 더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쭉정이는 알곡으로 들어갈 게 없으니까 이파리만 자라는 거예요. 악인은 그렇게 합니다. 악인은 이 땅 가운데서 번성하는 것이 죄를 위해서 계속 쌓는 겁니다. 근데 의인은 안 그래요. 의인은 알곡 때문에 이 악으로 뻗쳐나갈 것들이 더 이상 자라지가 않습니다.
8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는 영원하도록 영원토록 지존하시다이다. 악인이 아무리 그렇게 자기 이름을 바벨을 쌓아서 하늘에 닿으려고 할지라도 결국엔 멸망하고 지존하신 엘yon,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만이 영원토록 가장 높으신 존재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인이라 칭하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집에 심기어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원수에 대해서 우리가 대적하는 마음을 가지고 죄를 미워하고 살아갈 때에 12절에서 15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제 행하실 영원토록 우리에게 안식 주실 구원에 대해서 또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러분, 의인은 그냥 종려나무, 귀한 나무입니다. 백향목도 성전을 지을 때 사용했던 귀한 나무인데 그냥 이 귀한 나무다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번성하고 발육하다. 발육하다는 건 계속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 나무는 그냥 이렇게 죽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딱 그 상태가 아닙니다. 더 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항상 더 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목표를 삼고 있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사람이 도달할 수 있는 분량이 아닙니다. 그 믿음의 분량은 천국에 가서도 도달할 수 있는 분량이 아니에요. 아무리 우리가 믿음으로 자란다고 그러더라도 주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본체를 지니고 이 땅에 오셨 예수님의 그 분량에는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발등상도 되지 못하는 믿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계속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궁정, 하나님의 성전의 그 뜰에다 심기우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성전을 향하는 그 일의 그 중앙에 생명수 시내가 있고 그 좌우에 하나님께서 심어두신 생명나무가 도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생명나무가 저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열매를 그냥 따먹는 게 아니라 그곳에 영원히 심기어서 이제 더 이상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없는 그 생명나무를 저희라고, 그 생명의 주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으로는 비록 늙지만, 14절 말씀이에요. 육신으로는 비록 늙더라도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다시 회복할 것을 기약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으로는 지금 연약하고 늙어도 결실하고 있고 진액이 풍족하고 그 빛이 청청하여서 여호와의 정직하심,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께서 의인은 반드시 데려가시고 악인은 반드시 멸하신다라는 성경에 약속되어진 말씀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15절 말미에 이 고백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또 하나님을 바라고 소원하며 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거하게 하신다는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사는 삶은 그래서 오늘만 잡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7, 80년을 두고서 7, 80년을 잘 살아야지 생각하면은 저도 같으면 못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만 살고 오늘만 같아라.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맡겨둬라. 내일 근심할 것까지 뭐하러 근심하냐. 오늘만 잘 단속하고 오늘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지 찾고 오늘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 그러면 족하다. 내 은혜가 족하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이 점점 점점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사실 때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단순하게 우리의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다윗이 준비했던 것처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려고 했던 그 마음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풍족함으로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가장 크게 영광을 들려드리고 가장 기쁨을 드릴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